저는 아버지, 어머니, 우리 동생 둘, 저하고 이제 그렇게 살면서 산에 올라가서 겨울을 지냈습니다. 그러다가 아버지와 다 같이 투벌 때 잡혀가지고 주정공장에 와가지고 거기 사는데 저희들은 풀려나고 아버지는 풀려나지 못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그해 49년도 그때 이제 나갔는데 여름에 어머니께서 이제 아버지가 육지로 간다는 소식을 듣고 부대에 왔다 가서 하시는 말씀이 오늘은 너희 아버지를 못 뵙고 왔다. 사람들이 많이 배에 오르는데 너희 아버지는 보이지 않더라. 그렇게 와서 한숨을 계속 쉬면서 하는데 그다음부터는 뭐 어디든지 알 수 없어요. 행방을. 그래서 이제 어머니는 계속 점집을 찾았습니다. 어떤 데 가면 살았다. 어디 가면 죽었다. 그래서 그러니까 그걸 갈피를 잡지 못해서 계속 어머니께서 이제 점집을 드나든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여동생도 이제 이런 실제로 죽어버리고 그래가지고 저 이제 어머니하고 이제 남매만 거의 사는데 50년도 봄에 그때가 내가 고등학교 입학을 하고 난 다음이니까 한 3월 후일 거예요. 엽서 한 장이 왔는데 어머니 앞으로 왔는데 대전형무소에 있다는 그 엽서였습니다. 그래서 그때 아버지가 대전형무소에 있다는 걸 그때 알았고요. 그 다음에는 소식이 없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아버지가 돌아왔다는 걸 알게 된 것은 1999년 말 그때 이제 아버지가 대전형무소에 있다가 돌아왔다는 걸 학살당한 걸 알게 됐고 그동안까지 지내왔습니다. 현재까지. 뭐 오늘 말씀에 뭐 이름 말할 수 없겠지만은 지금 생각하면은 그땐 제 나이가 지금 4, 5년생 있으면 지금 3, 9년생입니다. 제가. 그 당시 내가 그 불타는 광경을 다 봤거든요. 그 사람 죽이는 것도 봤고, 그 군대 얼마나 악랄 했는지 총개머리 판으로 사람을 쥐어박고 때리고 하는 것도 다 봤고요. 심지어는 사람을 묶어놓고, 손 뒤로 묶어놓고 라이터 불을 끄셔가지고 수염을 다 끄시더라고요.
네?
그걸 보고 내 바지가락에 오줌 쌀 정도로 겁이 났습니다.
라이터 불로 뭘 어쨌다고?
그 당시. 네, 그렇게 해서 참 이오리로 가서 거기서는 안 받아줘가지고 또 올라왔어요. 올라 삼부공원이 있는데 배두리라는 데 거기 와서 살다 거기서 불 타버리니까 산에 올라가서 그래 겨울을 지내고 내일 중장 잡혀 내려와가지고 저희들은 풀려나고 아버지는 못 풀려나고 그렇게 된 상황입니다.
산에서 뭐 얼마나 지내셨어요, 그때?
네? 산에서요?
예.
제가 그때는 뭐 확실히 모르는데 내가 나에게 만세력을 보니까 우리 동네 그 사람들이 그날 죽은 분이, 돌아가신 분이 있어요.
예.
그분 제사하는 날짜가 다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걸 조사해 보니까 양력 48년도 양력 12월 12일 날 우리 마을이 마지막 불 탔다고요. 보니까. 그날이 제사고 음력으로는 11월 12일 날이고 딱 한 달 차이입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그래서 그 올라가서 내려온 때가 그 당시 어머니 말씀이 중국에서 나올 때 열흘 하루 살았다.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10일을 살았는데 나가보니까 이제 그 노형 가서 천복을 치고 살았는데 딱 가보니까 배추꽃이 확 피고 있어요. 그 당시. 남들 뭔지 모르겠고요. 하여튼 그 정도는 알고 있습니다.
산에서 그럼 겨울을 나신 거네요?
네, 예, 산에서 겨울을 나고 우리 잡힐 때는 눈 다 없어진 때입니다.
그렇죠.
예, 예. 아, 뜨신 때고요.
얼마나 추우셨어요?
네?
산에서 얼마나 추우셨습니까?
추운 건 말할 수 없고. 그래도 저 산에서는 저는 참 울어본 적이 없습니다. 추워도 춥다는 말도 못하고 그 당시 살 때는 뭐 굉장히 힘들었어요. 배고프서 못 살게 됐고 또 사는 음악이 집이 뭐 없으니까 그런데 하고 또 다음에는 추울 때 그 추위를 계속 받으니까 신경이 그냥 써니까 사람들이 뭐 말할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저 어린 나이에도 참 고달팠습니다.
왜 제가 지금 얼마나 추웠느냐 여쭤보냐면요.
네.
제주 살면서 이 겨울에 눈 많이 오면 그리고 바람 불면 산이 아닌 해안가도 그렇게 추운데
예. 말이 잘 안 들립니다.
겨울에 눈이 오면 또 바람이 불면 산이 아닌 해안가도 견디기 어려울 만큼 춥던데 산은 얼마나 추우셨을까 싶어서 제가 그래서 여쭤본 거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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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쎄요, 그 당시는 큰 눈이 많이 왔는데, 사람이 뭐 눈이 굉장히 많이 쌓여요. 발빨 정도로. 그런데 이제, 그래도 별로 그런 춥다는 생각 못 해봤는데, 내가 그 같이 우리 또래의 그 여자 한 분이 계집애가 우는 걸 봤어요. 다 그냥 우는데 발 시리다고 해서 그냥 그 우는 걸 봤을 때, 그때는 산에서 그럽니다. 울면은 입을 막아요. 왜?
소리가 나가니까요.
옆에서 이제 토할 때 끌리면 뭐하니까 그렇게 했고, 또 이제 그러요 보니까 밥 지으려고 불 떼면은 연기 난다고 못하게 하고, 저 밤에는 불 떼면은 불 비친다고 못하게 하고. 그러니까 산 생활하는 것이 이런 말도 없이 뭐 어린 애들이니까 그렇지만은 그 부모님들이 그 얼마나 괴롭습니까? 정말 지금 생각하면은 생각을 하지 않을래야 내가 하는데 지금 그런 생각을 다 잊어버리려고 그래요, 지금 생각이.
오히려 그러시겠네요.
참 지금 내가 생각하면은 아, 이것이 언젠가는 빨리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고 정말 그 내가 개머리판으로 사람을 치어받고 때리고 나이타불로 숨을 치는 걸 다 봤기 때문에 다시는 이런 일이 땅에 일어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희생자에 대한 명예회복 빨리 되고 그 다음에 또 그 희생자 배보상이 빨리 이루어지고 또 하나는 뭐냐 그러면은 정부는 그 유족에 대한 배려도 잊지 말아야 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상입니다.